신풍제약도 급등, 유럽 특허, 님버스 변이 확산, 진짜 방향은 이쪽입니다. 신풍제약 다시 한번 장중 급등했습니다. 하지만 투자자들 반응은 의외로 차분했는데요. 왜일까요? 그만큼 물린 사람이 많은 종목, 그리고 그동안의 흐름이 말해주는 신뢰 이슈 때문이죠. 그렇다면 이번엔 다를 수 있을까요? 오늘은 유럽 특허 소식, 코로나십구 님버스 변이 확산, 해외 감염병 경보, 그리고 신풍제약의 실제 파이프라인과 향후 전망까지 객관적으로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 초반 급등 배경, 신풍제약이 말라리아 치료제 피라맥스와 관련된 코로나십구 치료 조성물로 유럽 특허청의 승인을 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조성물은 코로나십구뿐만 아니라 사스, 메르스 등 다양한 코로나 바이러스 계열의 예방 치료 효능이 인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시장은 장 초반 즉각 반응, 신풍제약 상한가 안착했고요. 신풍제약 우도 급등 랠리 이어가며 동반 강세 보이고 있습니다. 타이밍 겹친 또 다른 변수, 코로나십구 신규 변이 님버스의 확산, 더블유에이치오가 주시하는 새로운 오미크론 계열 변이, 님버스가 미국, 유럽, 서태평양 권역을 중심으로 확산 중입니다. 미국 씨디씨에 따르면 유월 기준 미국 내 확진 사례 중 삼십칠 퍼센트 이상이 님버스 변이 감염으로 추정되고요. 비슷한 시기 또 다른 오미크론 변이 엘피 팔 점 일과 함께 상위 점유율을 보이며 이 차 유행 가능성 경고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해외 감염병 경보, 다시 제약 백신 테마에 주목. 질병관리청은 여름철 해외 여행객 대상 감염병 주의를 발표했습니다. 동남아엔 뎅기열, 일본 뇌염, 남미 아프리카엔 말라리아, 황열병, 그리고 중국, 대만 등에서는 코로나십구 환자 다시 증가세. 특히 백신 접종 권고가 다시 강화되며 전반적인 보건안전 정책 모멘텀이 살아나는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신풍제약 진짜 핵심은 무엇일까요? 파이프라인 분석해볼게요. 신풍제약이 단기 재료로만 소비되지 않으려면 결국 파이프라인의 실효성과 신뢰도가 중요합니다. 주요 파이프라인 요약. 피라맥스, 말라리아, 코로나십구 치료, 국내외 정식 허가 약물, 현재는 성분 특허 및 적응증 확장 중. 에스피 팔이공삼 항암제 후보물질, 난소암 대상 글로벌 이상 진입, 실제 임상개발에서 가장 진도가 빠름. 에스피 팔삼오육 심혈관 치료 후보, 뇌졸중 후유증 개선 등으로의 개발. 기타 신약 및 개량 신약, 항고혈압제, 혈관 확장제 등 개량형 제품군 다수 보유. 핵심 포인트는 에스피 팔이공삼의 임상 진척도와 피라맥스의 적응증 확장 가능성이 얼마나 신뢰를 회복할 수 있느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전략 정리. 테마가 아닌 근거 있는 모멘텀으로 볼 것. 투자자들이 가장 경계하는 건 또 한 번의 테마 장세입니다. 그만큼 신풍제약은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코로나 때 피크 이후에 높은 고점 낙폭과 신뢰도 이슈를 겪어왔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번엔 실제 유럽 특허 확보, 글로벌 감염병 뉴스와 타이밍 동시 작용, 장기적으로 진행 중인 파이프라인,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부각되며 단기 이벤트를 넘어 구조적 재조명 가능성까지 나온 상황입니다. 시장이 신풍제약을 다시 보는 이유는 단순한 코로나 재확산 때문이 아닙니다. 지금은 기술과 권리 기반의 실질 특허, 국가 단위의 보건 경보, 확산되는 감염병 대응 산업이 다시 맞물리기 시작한 지점입니다. 신풍제약을 바라보는 시선, 이번만큼은 근거를 갖고 접근해야 될 타이밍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